자, 확통 풀어봅시다. 자, 23번, 24번 같이 하겠습니다. 우리가 A, A, B, C, D 서로 다 다르진 않네요. 이런 다섯 개를 일렬로 나열하래. 그럼 일단 다섯 개니까 5팩을 하는데 같은 것이 있으면 그 같은 놈들 나열하는 걸 제외시켜줘야 되죠. 그래서 A랑 A 같은 게 두 개 있네요. 그래서 2팩으로 나눠줘서 서로 같은 두 개의 A 나열하는 경우를 지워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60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24번 봅시다. 두 사건 A, B다라고 되어 있네요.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이건데 우리는 확률의 덧셈 정리 PA 합 B는 PA 더하기 PB 빼기 PA 교 B를 구해야 되겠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? 그러면 주어진 정보들을 보면요. 요 같은 경우는 네, 벤 다이어그램이나 혹은 뭐 아니면 이거 차집합의 성질이지 A 빼기 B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우리 이거 여사건의 확률이네요. 우리는 1 빼기 PB가 18분의 7이다. 따라서 PB는 18분의 11이다 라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러면 이게 조금 얄궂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풀겠습니다. 조금 문제가 좀 복잡해진다 싶으면 벤 다이어그램을 풀면 편하다고 했어. 그래서 A와 B가 이렇게 있을 때 A 빼기 B의 영역은 여기가 되겠죠. 그래서 이 확률이 9분의 1이고 그 다음에 B의 확률이 18분의 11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 전체가 18분의 11, 여기가 이 부분이 9분의 1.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이거 전체 다. 그래서 이 공식은 필요가 없고 그냥 이거랑 요 부분 더하면 되겠죠? 그래서 9분의 1과 18분의 11을 더하면 끝이겠네요. 그래서 18분의 13 이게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